안녕하세요. 저는 구이또래 권주현입니다. 어, 교회 온 지는 어, 한 팔 개월 정도 됐고, 그리고 정은이 누나, 네, 정은이 누나가 잘 리- 리드해 주셔서 이렇게 됐습니다.
네, 저희 언니랑 먼저 이제 알고 지내던 사이였는데, 그러니까 약간 교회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고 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만나게 해달라.
음,
그래서 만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교회 얘기하고 처음 왔던 게 추석 때, 작년 추-, 음, 추석 때 이제 처음 우리 교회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 뒤로 이제 우리 교회 다녀보겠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음, 등록까지 오게 된.
음. 음.
네, 일단은 주연이는 정말 백지장 같은 아이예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그냥 있는 그대로 다 그냥 흡수력도 좋고, 얘가 내가 해주는 얘기들 다 경청하고, 그리고 내가 어, 이거 해라 그러면 정말 그거 하고, 그래서 봤을 때 그냥 정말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라는 자세가 되어 있는 약간 그런 마음밭을 가진 아이였던 것 같아서, 네, 그때 또 그냥 어땠어?
아, 아, 어.
하면 어, 너무 좋았어. 뭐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. 뭐 이런 말 그때부터 막 하는 거예요. 어디서 막 어, 주워 들었는지 <laughs> 모르겠는데. 그래서 네, 그래서 그 모습이 지금까지 그냥 쭉 이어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계속 받아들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. 음.
나긴 나요. 엄청 크니까.
키가 커서.
키가 커서 눈에 좀 튀잖아요.
음, 오진 누나, 아니 기억이.
음, 진이?
네, 제가 일하는 곳이 바로 옆에 개척교회가 있어요.
음,
그래갖고 저 김포에 사는데 누나도 김포 쪽에 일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수요일마다 같이 저녁에 수요 예배를 같이 거기 개척교회에서 드리거든요. 원래 제가 처음에 가- 혼자 갔는데 진짜 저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.
성도 한 명.
네.
어,
그래가지고 누나한테 부탁을 드려서 같이 드릴 수 있냐.
어, 권주현 형제랑은 사강 강의를 하면서 <laughs> 알게 되었고 이제 나눔을 하게 되었는데 수련회 가서 좀 더 깊은 나눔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수련회 다녀온 이후에 식사 교제를 하면서 같은 김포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주현 형제가 근무하고 있는 어, 직장의 같은 건물에 어, 개척교회가 있어서 그 교회를 지나치지 못하고 수요 예배를 참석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음, 수요 예배를 같이 드리게 되었는데.
지금은 술 안 먹은 지도 한 삼 개월, 사 개월 됐고 아예 끊었거든요. 한 방울도 안 먹고. 그런 거에 진짜 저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인 것 같다는 생각. 그리고 되게 어린이 같은 <laughs> 마음이 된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가끔 저가 하는 행동이 저 스스로 어색할 때도 있어요.
지금 초심대로 그냥 꾸준하게 가고 싶은 게 저의 목표고, 요새는 많은 생각 드는 게 수요일마다 개척교회를 가, 가는데 빨리 여기서 많이 배우고 해서 거기 그런 교회들을 많이 도와주고 싶은 게 하나의 목표.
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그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만져주시는지 이 친구를 통해서 좀 본 것 같아요.
도화지 같은 친구, 음. 그리고 되게 순수한 믿음을 갖고 있는 친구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린아이 믿음이 이런 믿음을 말하는 거구나를 그 형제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.
사실 정말 제가 주연이를 통해서 저의 초심을 다시 진짜 다시 좀 다시 돌아보게 되는 시간들이 됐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주연이를 통해서 더 많이 제가 힘을 얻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일단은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성장을 위해서 되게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에 대해서, 신앙의 균형에 대해서 좀, 좀 어, 알아가길 바라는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음.
이제 새가족이 아니라 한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그 열정을 오래오래 간직하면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아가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,
이 자리에 공동체에 온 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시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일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좀 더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애타게 기다리셨을까라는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, 저는. 네. 절대 후회하지 않을 공동체잖아요. <laughs>
어, 저는 새 가족들이 더 대단한 것 같아요. 본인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으면 하나님이 찾아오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